나왔어.
뭐야?
애기가 갑자기 나오길래 저 밑에 숨어있다.
얘 데리고 있어 봐봐, 사과. 헐, 나 깜짝 놀랐어, 진짜. 멍멍. 봐봐.
소풍이를 처음 발견했던 장소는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넓은 공원이었습니다. 나들이 할겸 들뜬 마음으로 간 곳에는 잔뜩 겁먹은채 우리를 바라보던 소풍이가 있었습니다.
얘 어떡해?
아이를 발견하고 보호소에 신고하려고도 알아보았지만 안락사가 빨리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들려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. 급한대로 먹을것을 사서 아이에게 주었습니다.
응. 헉! 다리 떠는 것 좀 봐. 아가, 너 어떡하니? 진짜?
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공원이었지만 그날 밤도 다음 주에도 이 아이는 배수로 아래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아이의 입양처를 구하는 글을 올렸고 누군가가 새벽에 가서 구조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이틀이 지난날 소풍이는 시보호소 공고에 올라와 있었습니다. 너무 놀랬고 제 잘못인 것만 같아 눈물이 났습니다. 10일의 공고기간, 이 시간이 지나면 소풍이의 생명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집니다. 유기동물부탁해에서 소풍이의 임보, 입양자를 긴급하게 찾고있습니다.